스킬을 다 써야죠, 빨리. 아니, 아이고, 아, 시체 위치 변경술까지? 번개를 빨리 쓰셔야죠.
어, 스킬이요?
콤, 예, 스킬 모르세요? <laughs> 이해되셨어요? 뭐 이해하는데 가만히 있어야 됩니까?
음, 네.
두꺼비 가세요. 저거 열매 타고 늑대로 가세요. 아이고, <laughs> 빨리 드시고. 큐이더블유. 에헤이, E는 또 언제 써요? 그 Q랑 E가 동시에 들어가야 한다니까요? 아니, 볼리베어 근데 왜 하신 거예요? 귀여워서 했죠?
아, 그 캐릭터가 없어요. 있는 줄 알았는데. 어디 가요?
어, 지금 카시로 가세요. Mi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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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
미드, 미드? 네네.
보면서 가요, 보면서. 아무것도 안 보여요. 지금 미드에 지금 뭔 상황이 나는지 <laughs> 안 보이잖아요.
어,
아이고, 힘드시죠?
네.
<laughs> 제가 미워지죠? <laughs>
아,
어쭈, 대답을 안 해. <laughs> 알았어요. 짜증 안 낼게요. Bottom 가세요. 왜 이렇게 돌아서 가셔? 빨리 가셔야 되는데 지금.
네.
이미 다 죽었어요.